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오름수학 원장 이승준 선생입니다. 잠시만요. 자, 더오름수학 2020년 1월 겨울방학 수업 안내. 오늘은 초중등부 <coughs> 수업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초중등부는 제가 수업을 하는 게 아니고 저희 강사 선생님이 있는데, 강사 선생님 성함은 조민영 선생님이십니다. 자, 학력은요, 이제 부산대 물리학과를 졸업하셨고요. 이제 나이는 이제 저보다 10살 많으신데 제가 올해 41살입니다. 네, 저보다 10살 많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별 수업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는데 굉장히 특징이 있다면 꼼꼼하세요. 꼼꼼히 숙제 검사, 숙제 채점, 오답 채점까지 꼼꼼히 다 해주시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이제 설명도 자세히 잘 해주시는 게 장점입니다. 저희가 이제 개원한 지 4년 좀 넘었는데요. 저희 학원에 4년 계셨고요. 그리고 저랑 대치동에서도 같이 수업을 한 경험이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네, 단점은요. 저희는 단점도 말씀드립니다. 단점은요, 경상도 분이시라서 사투리가 약간 있으세요. 그래서 말투가 약간 빠르고 센 부분이 있어서 혹시 아이가 그 부분을 불편해하면 미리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조심하도록 선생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초등부는요, 오후 3시부터 6시까지 1대1 개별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한반 정원은 5명. 저희가 요일별로요, 등록 인원은 5명까지만 받습니다. 그런데 혹시나 보강이 있으면 6명까지도 들어갈 수는 있지만 같은 요일에 5명까지만 등록을 받고 마감을 시킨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초등부 같은 경우에는 주 2회, 주 3회 중에 선택 가능할 수 있습니다. 3시간씩 주 2회, 3시간씩 주 3회 선택할 수 있고요. 선행 하나, 심화 하나가 각자 진도를 가지고 나가게 되고요. 매일매일 각 배우는 단원에 대해서 누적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해당 학년은 4학년부터 6학년까지고요. 학년별 진행은 아니고 4학년부터 6학년이 같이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중등부는요, 오후 6시부터 9시나 6시부터 10시까지 개별 수업으로 진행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반 정원은 5명이고요. 중등부는 3시간씩 주 3회 수업이 기본인데 주 3회가 안 되는 학생 같은 경우에는 4시간씩 주 2회 수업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6시부터 9시, 이런 학생 같은 경우에는 6시부터 10시나 5시부터 9시 수업을 선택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원래는 3시간씩 주 3회인데요. 방학 때는 모든 학생들이 의무적으로 1시간이 증가해서 4시간씩 6시부터 10시까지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수업 방식은 초등부 개별 수업 방식이랑 동일합니다. 선행과 심화 수업이 같이 진행이 되고요. 매일같이 누적 테스트가 진행됩니다. 중2 같은 경우에는 4주 동안 내신 대비가 진행이 되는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직접 수업을 가르치는 학년은 아니지만 제가 상담과 진도, 학부모 상담, 그리고 제가 쉬는 시간에 아이들이 혹시 저한테 질문을 하면 제가 질문도 받아주는, 되도록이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관리를 하는 그런 초중등부라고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더오름수학학원 고등부와 초중등부 겨울방학 수업 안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